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22년 강소특구 중점 추진 사항에 대해서 발표를 맡은 한전 기술기획처의 김태완이라고 합니다. 먼저 앞서 이제 말씀드렸던 사업 내용들은 저희 강소특구 육성 사업을 구성하고 있는 일반적인 사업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사업들을 저희가 최대한 잘 이게 구성 패키징을 해가지고 기업 대표님들께 최대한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기획한 사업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로 저희 22년도 추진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선택과 집중이 되겠습니다. 저희가 올해는 기업의 역량이나 어떤 환경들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가지고 기업의 어떤 집중, 대형 R&D 기획 그리고 최대한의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역량 있는 기업을 선택해서 집중 지원할 그런 예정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연대와 협력입니다. 저희가 이쪽 지역에 있는 여러 가지 기관들과 그리고 기업들의 강력한 네트워킹을 이제 구성해가지고 최대한 같이 고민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네트워킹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플랫폼 공유입니다. 저희가 이 지역의 어떤 인프라들이 분산되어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희 한전에서 기자재 인프라라든지 어떤 데이터들을 전체적으로 플랫폼화해서 기업들께 제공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저희 중점 추진 사항입니다. 첫 번째로는 scale-up 사업과 앞서 말씀드렸던 기술 이전 사업화를 패키징 해가지고 합쳐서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저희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scale-up 사업은 기업당 최대 1억 정도가 이제 지원이 되는데요. 거기에 이제 조건에 해당하시는 기업들은 기술 이전 사업화에서 최대 2억을 지원받으실 수 있도록 사업을 그렇게 패키징해서 한 개 기업이 최대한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해 놓은 사업이 되겠습니다. 지원 대상은 화면에 보이시는 프리스타 기업 그리고 스타 기업의 조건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은 공동연구과제 기획 및 참여 지원입니다. 저희 강소연구개발특구는 기본적으로 기술이 베이스가 되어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. 그래서 당연히 연구개발이 수반이 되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저희가 이제 판단을 해서 저희가 올해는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연구과제 아이템들을 언제든지 상시로 제안을 받아서 기획부터 그리고 수행, 참여까지 공동으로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지금 최대한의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 대표님들께서 가지고 있는 유망한 연구과제 아이템들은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격의 없이 좀 제안해 주시면은 거기에 맞는 전문가들을 저희가 저희 전력연구원 그리고 여기 에너지 신기술연구원에 계시는 분야별 전문가들을 매칭해서 기획부터 수행까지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하겠습니다.
다음은 강소특구 기업 맞춤형 기술 클리닉입니다. 저희가 당초에 그 기존까지의 기술 클리닉이나 세미나 같은 것들은 그 대규모 로드쇼 같은 어떤 행사성의 그 기술 발표가 일방적으로 이루어졌었다고 보여지는데요. 올해는 기업에서 갖고 계시는 기술적인 현안 그리고 애로사항들을 그 분야별 전문가들 저희가 초청해서 최대한 기업과 1대1로 어려운 점을 묻고 답하는 이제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그 매월 이제 수요 조사를 해가지고 매월 한 번씩 이렇게 할 예정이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연구장비 공동활용 플랫폼입니다. 앞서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이쪽에 여러 가지 그 연구장비들이 많습니다. 근데 기관별로 가지고 있는 장비들이 현재 다 분산되어 있고 또 그 기관별로 그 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그 제도들은 다 마련이 되어 있지만 정보들이 좀 공유가 안 되어 있어서 활용이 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한전에서 올해 저희가 주도해가지고 이 지역에 있는 연구 장비들을 그 데이터를 한 군데 모아서 저희 한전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용을 신청하고 또 그 담당자와 연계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. 다음은 강소특구 기업 커뮤니티 운영입니다. 기업 커뮤니티는 저희가 그 기존의 네트워크들이 보통 그 기관이 주도하는 그런 그 네트워킹이 주를 이루었었는데요. 요거는 이제 저희 지역에 있는 기업, 이 지역에 있는 기업분들의 어떤 그 업종과 주력 분야들을 전부 이제 그룹핑을 해서 분과별로 운영을 하고 또 기업이 주도적으로 이제 네트워킹을 그 형성한 다음에 어떤 저희 쪽에 애로사항이라든지 그리고 좀 그 부탁하실 만한 것들을 더 모아가지고 저희 쪽으로 이렇게 그 내용을 주시는 어떤 그런 협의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데 이제 들어가는 어떤 비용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 한전에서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반기에 한 번 정도는 전체가 다 모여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지금 현재 공문도 나가고 그리고 저희가 전화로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참여하실 의사가 있는 기업들께서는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저희 기업 전담 멘토 기관 서비스입니다. 멘토 기관은 이제 말 그대로 그 기업이 원하는 어떤 멘토 기관을 저희가 그 협의를 해서 그 기관에서 연중 상시로 이렇게 뭐 어려운 것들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좀 그 코멘트도 하고 또 도와드리는 이제 그런 역할을 부여하려고 하고 있고요. 요거는 이제 뭐 기관이 이렇게 붙는다라기보다는 그 기관의 어떤 분야의 전문가들이 이렇게 기업 대표님들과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그 해당 기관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기업을 지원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기관들끼리 협의를 할 예정이니까요. 요것도 저희가 역시 그 의견을 듣고 그 어떤 기관이 멘토가 됐으면 하는지 하는 것들을 조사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런 걸 할 때 좀 적극적으로 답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